이렇게 하나, 차렷, 이게 하나. 차렷, 하나, 이게 마무리가 정확한 건데 하나, 하나. 옆으로 빠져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. 하나, 차렷, 둘, 땅, 땅. 차렷, 하나, 차렷, 셋, 넷, 하나, 둘, 차렷, 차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둘, 하나, 짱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. 미는 느낌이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. 딱, 둘, 셋, 땅, 둘, 셋, 땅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땅, 땅, 둘, 셋, 넷. 호흡하는 것도 둘, 숨 쉴 때 이렇게 턱이 들리면 안 되고 딱 하나, 둘, 다운. 둘, 두 개, 둘.